도형의 합동. 이미 초등학교 5학년 때 해봤던 내용이죠? 그죠? 자, 합동은 뭐냐면요, 요런 거예요. 선생님이, 자, 이런 삼각형이 있어요. 그죠? 그랬더니 이 삼각형을 옮겨서 크기랑 모양을 바꾸지 않고 옮겨가지고 요 도형에다가 탁 포개했더니 완전히 포개져요. 그죠? 이런 것을 우리가 아, 합동이다 라고 불렀었어요. 기억나죠? 선생님 이제 하면 여기는 A, B, C로 놓고요. 얘는 D, E, F로 놓을게요. 자, 그래서 합동이라고 하는 것은 한 도형을 모양이나 크기를 바꾸지 않고 옮겨서, 그죠? 옮겨서 다른 도형에 완전히 포개일 수 있을 때 이것을 우리는 합동이라고 하고요. 자, 기호를 표시할 때는 짝대기 3개를 표시합니다. 그죠? 그래서 기호로 나타내면 이 경우에 삼각형 ABC는 삼각형 DEF와 합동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 아, 이해되죠? 그래서 두 번째, 그럼 어떻게 되냐? 이제 두 번째 대응이라는 용어를 배울 건데요. 우리 어렸을 때 대응변, 대응각, 뭐 대응점 이런 얘기 했었어요. 이때 완전히 포개질 때 요 A 각하고 D 각하고 크기가 똑같죠. 포개지니까. B하고 각 E하고 포개지니까 각이 똑같죠. 그 다음에 F하고 C하고 포개어지니까 각이 똑같겠죠. 또 AB 변의 길이하고, 그죠? DE의 길이가 또 같겠죠. 근데 얘네들이 포개면 만나겠죠. 요 각과 X각과 요 X각도 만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요 점 C하고 점 F도 만나겠죠. 이렇게 만나는 것을 대응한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. 그래서 대응은 합동인 두 도형에서 포개어지는 꼭지점과 꼭지점. 이것을 우리가 어릴 때 뭐라고 배웠냐면 대응점이라고 했고요. 변과 변, 얘를 뭐라고 했어요? 대응변이라고 했고요. 각과 각, 얘를 뭐라고 했어요? 대응각, 그죠? 얘는 서로 대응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이해됐죠? 이해됐죠? 자, 따라서 세 번째 뭘 얘기할 거냐면요. 합동인 두 도형의 성질을 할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합동인 도형의 성질. 자, 얘는 첫 번째 1번. 선생님이 아까 AB하고 DE의 길이 똑같다고 했죠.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 서로 같겠죠? 포개어지니까. 그죠? 두 번째, 대응하는 각의 크기는 어때요? 같겠죠? 포개어지니까. 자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아, 대응하는 각의 크기는 서로 같구나 알 수 있어요. 그죠? 어렵지 않죠? 자, 요 특징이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보면, 아, 이렇게 AB하고, 그죠? D가 같고요. 맞아요? BC하고, 그죠? EF가 같고요. 누구도 같아요? AC하고, 아, DF도 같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대응각은요. 각 A하고 각 D가 같고요. 각 B하고 각 E가 같고요. 각 C하고 각 F가 같음을 알 수 있다. 여기까지 필기할게요. 1번부터 필기해 봅시다. 자, 이제 3번 마저 필기할게요. 자, 이제 문제 풀어볼 거예요. 두 도형이 서로 합동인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어요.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두 사각형, 맞죠? 정사각형 얘기하는 거 모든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아마 두 개가 똑같겠죠? 그죠? 그래서 얘는 맞다. 아, 합동인 거 맞고요. 한 변의 길이가 같은, 요거 오타네요. 한 변이죠? 한 변의 길이가 같은, 요거 한 변이라고 바꿀게요.
자, 한 변의 길이가 같은 두 마름모. 한 변의 길이가 같지만 여기 벌어진 각도가 다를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는 안 돼요. 그죠? 둘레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도 안 되겠죠? 넓이가 같은 두 원. 그죠? 넓이가 같으면 반지름이 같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얘는 되겠죠. 넓이가 같은 두 정삼각형. 넓이가 같은 두 정삼각형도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맞겠죠. 그죠? 자, 2번. 다음 두 삼각형의 합동일 때 x, y 값을 구하래요. 그러면은 이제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 A1, B1은 AB의 길이랑 같은 거니까 X는 12가 될 거고요. 요 Y 부분은 누구랑 똑같냐면 여기 C랑 똑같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40도일 거니까 여기는 90도가 돼야겠죠? 좀 그림 이상합니다. 그죠? Y는 90 이렇게 되겠죠.